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
2010년 12월 27일 월요일 나는 오늘.
나는 하진욱. 항상 수면 양말을 신고 자는 나. 그런데 아무리 찾아도 양말이 보이지 않는다. 수면 양말 안 신으면 잠 못 자는데 엄마! 엄마 내 최면 양말 어딨어? 어? 최면 양말이란 것도 있니? 너무 흥분한 나머지 수면 양말을 최면 양말이라고 해버렸다. 아, 그냥 최면이라도 걸리고 싶은 심정이다.
나는 신송주. 아빠랑 드라마 재방송을 봤다. 시크릿 가든 현빈의 눈부신 외모에 감탄을 하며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는데 아빠가 한마디 했다.
30대 때 저렇게 안 생긴 남자가 어딨냐? 어? 다 저렇게 생겼지? 내가 전화했던 현빈보다 더 잘생겼었어.
정말 코가 막히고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왔다. 그럼 우리 동네 지나다니는 30대 아저씨들은 다 왜 그래? 나에게 현빈 같은 아저씨를 보여달라고. 버럭 화를 내는 나를 피해 아빠는 슬쩍 방으로 들어가셨다.
나는 최현진. 딸아이의 앞니가 흔들거려서 실로 꽁꽁 묶고 머리를 탁 때렸다. 1시간 넘게 실랑이를 벌였지만 이는 빠질 생각을 하지 않았다. 포기를 하고 치과에 갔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단 몇 초 만에 이를 뽑으셨다. 근데요. 옆에 있는 이 잇몸이 빨갛게 부어있네요. 아이의 이를 자세히 살펴보니 그 이는 내가 뽑으렸던 이였다. 앞으로 약은 약사에게, 이는 치과에 가야겠다.
<clears throat> 나는 김혜랑. 어느 날 개그맨 김신영이 TV에 나와서 미스A의 bad girl good girl을 개사했다. 밥걸 good girl로. 회사에서 동료들과 그 동영상을 보면서 웃고 있었는데 지나가던 부장님께서
이거 해랑씨 주제곡 해도 되겠네. 어? 가사 내용이 딱 해랑씨 얘기잖아.
그 후로 회사에서 나는 밥걸 good girl 미스김으로 불려졌다. 올 한 해, 아니 내 인생에서 정말 지우고 싶은 노래가 된 Bad Girl Good Girl. 이 노래만 들어도 아직도 머리에 스팀 돈다.
뭐야.
오늘 일기 끝.